박현 가인사드릴 경기를 그동안 많이 보여주셨었는데요. 네. 박현 씨, 중앙에 예. 서셔서, 왼쪽부터 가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을 가주시고요. 중간쪽. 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의심과 관심을 동시에 품은 눈을 보고 계십니다. 정면 아래쪽을 한번 봐주시고요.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님들 와주셨어요. 정말 많은 것을 품고 있는 눈이죠. 박해혜 씨입니다. 네, 박해 씨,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선행, 탕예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탕예 씨. 정말 인사비크 경기를 그동안 많이 보여주셨었는데요. Please look to 시그니처 포즈 시그니처 포즈 e s i g n a t u r 한번 모셔보도록 kind of okay t 타임 진행하겠습니다 그 뒤쪽에 예, 서셔서 좋습니다 h o w you how to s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잘하는데요 예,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네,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집니다. 자, 이제 탁창 닫는 모시겠습니다 네, 세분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함께 서셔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네, 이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찬욱 감독님과 박해진 그리고 탐의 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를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영화 헤어질 결심 제작 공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파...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